You wanna see the photo?
네, 2주간 호주에서 휴가 너무 잘 보내고 오늘 지금 첫 출근하고 있습니다. 네, 잠을 몇 시간밖에 자지 못했어요. 어제 12시쯤 네, 공항에 도착을 해가지고 집에 와서 씻고 뭐하고 하다 보니까 서너 시간 잤나? 바로 네, 출근을 했습니다. 너무 잘 쉬다가 일하려고 하니까 일하기 싫은데요. 네, 좀 더 놀고 싶은 생각이 많은데 그래도 제 일할 수 있는 게 네, 감사합니다 생각하고 네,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내는 내일 네, 호주에서 오자마자 또 한국에 가야 되고요. 또 비행기 타고 뭐 한 12시간 정도 가야 되는데 네, 걱정입니다. 비행기는 오전 비행기예요. 그래서 네, 좀 새벽같이 공항에 도착을 해야 되잖아요. 제가 이제 출근 전에 공항에 데려다 주고 그리고 저는 출근할 생각입니다.
Live, it's your life. Go on now. Chase your dreams. Every scene. Go on now. Be good.
내 가방, 이거.
Be fine.
잘 갔다 와.
Live your life.
응. 천천히 가도 돼, 천천히. 어, 얘도 올려, 캐리어. 아, 이제 출근해야 돼서.
응, 응, 갈게.
가.
응, 가. 잘 갔다 와. <laughs> 또 가네, 또 가. 아이고. 이거 앞에 거 잘, 저 떨어질 수 있으니까는,
다시 와.
가. 어제 새벽에 도착했는데 또 가네. 응, 갔다 와.
알겠어.
가.
잘 지내셔.
응. 네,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저 호주에서 돌아온 지 지금 한 2주가 좀 안 됐고요. 지금 저 혼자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 아내는 네, 오자마자 그 다음날 그 한국으로 갔거든요. 요번에 한 3개월 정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지금 그 저 딸하고 같이 있는데, 네, 호주에 있는 딸이 그 한 달간 회사에서 그 저 휴가를 냈어요. 그게 지금 그 한국에서 지금 같이 지내고 있습니다. 네, 딸하고 굉장히 즐거운 시간을 보냈고요. 저는 네, 뉴질랜드 일상생활을 돌아왔습니다. 네, 출근하고 퇴근하고, 네, 밥해 먹고, 뭐 빨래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내일 출근할 뭐 반찬이라든지 뭐 간식이라든지, <laughs> 네, 그런 거 다 준비해 놓고, 네, 솔치 않게 시간이 듭니다. 뭐 한 시간 반? 시간 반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네, 좌우지간 그 뭐 혼자서 이제 네, 이것저것 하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지금 고추도 지금 아주 뭐 상당히 잘 자랐어요. 따먹질 안 해가지고, 네, 2주 동안 호주 다녀오면서, 네, 따먹질 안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고추들이, 이쪽 청양고추는 지금, 네, 저 빨간 고추가 됐네요. 네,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어제, 네, 마치 저 비 오기 전에 요건 지금 씨를 지금 받은 거거든요. 네, 어제 씨 아주 잘 받았습니다. 오늘 아침에 비가 왔거든요. 네, 상추 좀 수확해 가지고 점심 때, 네, 된장에다가, 네, 상추 싸 먹으려고 합니다. 여기 지금 다니는 길인데, 이 지금 아욱이 씨가 떨어져 가지고, 네, 이렇게 지나다니는 길에도 이렇게 아욱이 자라고 막 그랬습니다. 아욱국도 좀 한번 끓여 먹어 볼 생각입니다. 네, 된장 싸 가지고, 하도 안 떠먹어 가지고 금방 이렇게 지금 네, 꽃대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부지런히, 네, 부지런히 따 먹어야겠어요. 네, 여기 지금 잔디도 지금 뭐 굉장히 많이 자라가지고, 네, 오늘 텃밭 좀 정리 좀, 네, 해야겠습니다. 네, 잔디도 좀 깎고, 네, 텃밭에 저기 좀 정리 좀 했습니다. <laughs> 네, 빨래도 해서 저렇게 널어놓고. 바이터 10이라는 곳인데요. 제가 일하면서 자재 같은 거 필요한 거 있을 때 여기 와서 주로 구매를 합니다. 네, 지금 물건이 필요해 가지고 들렸습니다. 네, 지금 몇 가지만 사면 되거든요. 지금, 네, 찾아봐야겠네요. 이거 4개 가져가면 되겠네. Yeah, purchase number is that.
Pretty chilly in the morning.
Yeah.
Yesterday and today, very cold in the morning.
Yeah, it is, eh? Is that,
Yes, it is. Yes, I am received. Yeah.
Would you like one for yourself?
Sorry?
Would you like a receipt as well?
Yes, yes, please.
Okay, all good.
Yeah.
One moment. And on this one. Perfect. Thank you very much.
Yeah, thank you. Have a good day.
You too. See you.
네, 2인 놀이터에서 쓸 거거든요. 몇 군데 좀 수리할 데가 있어요. 그래서 네, 오늘 저 금요일이거든요. 네, 일하다가 퇴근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네, 보시다시피 이게 지금 저기 카펫 매트인데 이렇게 다 일어났어요. 그래서 이거 좀 보수를 좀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좀 땅이 파인 데가 있는데 네, 수리 좀 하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If I wrote you a song, if I got every word perfectly weighted on a thin piece of paper,
네, 이렇게 작업은 마무리를 했습니다. 작업 끝. 보통 그 오전 그 휴식 시간을 한 9시 반이나 한 10시쯤 하는데 오늘은 좀 배가 고파가지고 <laughs> 지금 저 8시 40분이거든요.
would it change for the better if I wrote you a poem, if I posted a letter?
네, 좀 일찍 네, 오전 휴식 시간을 갖습니다. 네, 지금 퇴근 시간이거든요. 지금 여기가 지금 조그만 상가가 쭉 있는 그 곳인데, 네, 고기 잘 안 먹는데 이제 오늘 좀 고기 좀 먹어보려고 네, 그래서 토마호크 스테이크, 네, 소고기 한 팩 샀습니다. 뭐 가격이 10,000원 남짓한데요. 네, 고기 가격은 싼 것 같습니다. 네, 퇴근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지금 요새 퇴근하면서 한 30분에서는 1시간 정도 그 gym에 가서 운동을 하거든요. 네, 여기 지금 네, gym에 다 왔네요.
Cause what am I supposed to do? If you are not the one, not the one for me, then tell me now what I could do.
네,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지금 잘 구워졌는지 <laughs> 안 구워졌는지 익었나 모르겠네. 한번 쓸어볼까?
Know where I'm going, don't know what to say, but I go without knowing.
아, 익었네요. 네, 이렇게 익었습니다.
If I told you that I
네, 어제 오늘 비가 상당히 많이 왔거든요. 지금도 비가 계속 내리고 있는데,
Dime a dónde vas y en qué pensás. Tu alma está perdida, ya dejaste de soñar.
네, 바나나도 하나 사야 됩니다. 네, 파란 거 하나 사야 됩니다.
Va a amanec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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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a a amanecer.
오, nice.
You want to see your photo?
Vehicle passenger.